어, 이십오 번. 자, 일 기가바이트는 이의 십 승이야. 근데 일, 여기 메가바이트잖아. 그럼 일 메가바이트는 이의 십 승 킬로바이트고 일 킬로바이트는 이의 십 승 음, 음, 바이트가 되는 거지. 그러면은 사 기가바이트는 음, 몇 바이트냐 이거지. 근데 어, 여기다가 이제 야가 사가 되면 양변에 사를 곱하면 되잖아. 그지? 근데 메가바이트는 메가바이트는 이의 십 승이잖아. 그러니까 사 곱하기 이의 십 승에서 어, 메가바이트 일 메가바이트 여기 일 메가바이트는 곱했잖아. 그지? 그럼 요거 이의 십 승이지. 이의 십 승 킬로바이트지. 일 킬로바이트는 일 킬로바이트는 또 이의 십 승이잖아. 이의 십 승 바이트지. 그럼 결국은 사 곱하기 이의 십 승, 이의 십 승, 이의 십 승이 되니까 이의 제곱에 야는 이의 삼십 개. 그래서 이의 삼십이 바이트가 되는 거지.